안녕하세요. 밝음토퍼입니다. 이번 영상은 제가 너무너무 추천해드리고 싶은 코팅기를 알게 되어서 자세히 소개해보려고 해요. 저는 종이로 물건을 만들고 수업도 하다 보니까 출력물이 굉장히 많은데요. 이 널브러져 있는 종이들을 한 번에 깔끔히 코팅해주는 기계를 알게 되었어요. 펠로우즈라는 브랜드에서 나온 아마리스 코팅기인데요. 저처럼 공방하시는 분들, 아이들이 그린 그림이나 학습지 등 보관에 고민이신 육아맘들, 중요한 서류를 정리해야 하는 분들, 우리 일상에 은근히 코팅이 필요한 순간들이 많잖아요. 펠로우즈 코팅기는 뛰어난 가성비 코팅기로 진짜 빠르게 코팅이 가능해서 너무 놀랍고 신기했어요. 사실 저는 코팅기를 처음 사용을 해본 터라 좀 긴장했었거든요. 근데 그냥 전원만 꽂으면 되더라고요. 사용법은 아주 간단한데 제가 하나씩 설명해 드릴게요. 구성품을 확인하시고 전원 꽂고 기계 뒷면에 버튼만 눌러주면 예열이 바로 시작되고, 구성품에 포함된 코팅지에 출력한 종이를 끼워주면 진짜 빠르게 깔끔하게 코팅이 끝나버립니다. 대박 아닌가요? 코팅이 필요한 경우가 종종 있었는데 앞으로는 걱정 없을 것 같아요. 이런 게 바로 삶의 질 향상템 아닌가요? 코팅기 찾으셨다면 펠로우즈 아마리스를 적극 추천합니다. 구매 링크는 제가 고정 댓글로 달아둘게요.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토퍼 창업과 관련된 다양한 꿀팁뿐만 아니라 제가 사용해본 좋은 제품들도 많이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